안녕하세요. 남과 북의 같음과 다름을 알아가는 통일합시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탈북민들이 삼만 이천 명의 탈북민들의 뜻을 모아 ‘국민의 힘’ 대통령 후보자 윤석열 후보자 지지선언식을 가졌는데요, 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난 십구일이죠. 여의도에 위치한 국민의힘 당사 앞 대증빌딩에서는 전국 탈북민연합회 전민연이 주도한 윤석열 후보자 지지선언식이 있었습니다. 탈북민들을 대표해 백여 명의 사람들이 참가했는데요, 이 행사에서 전민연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 천명과 그리고 서명하지 않은 칠백 명을 제외한 삼만 이천 명 탈북민들이 윤석열 후보자 지지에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후보자 지지 이유에 대해 ‘우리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지난 오 년간 북한에 아부하고 굴종하는 정권이 귀순 의사를 밝힌 탈북 청년 두 명에게 안대를 씌우고 포박해가지고 판문점을 통해 강제 북송을 시킴으로써 죽음에 이르게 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국 공무원이 북한군에 의해서 서해 바다에서 무참하게 피살되는 사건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북한 정권에게 아무런 요구도 하지 못하는 비굴함을 보여왔다고 목소리들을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탈북민들은 북한의 폭정을 탈출하여 신변의 안전을 보장해 줄 강력한 국가를 원했지만 현 정권의 무능과 오만, 독선을 보면서 우리의 미래를 더 이상 이 정권에 맡길 수 없음을 처절하게 깨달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탈북민들은 문재인 정권이 메스꺼울 정도로 독재자 김정은에 대한 국방위원장 호칭을 이설주에게는 여사 호칭을 쓸 것을 강요했으며, 독재자 김정은에게 호칭을 쓰는 걸 거부하는 탈북민들에게는 방송 출연, 안보 강연, 출판 금지 등의 불이익을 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전민연은 도대체 우리가 어디까지 북한의 시니어 노릇을 하고 있는 정권을 보고 살아야 하느냐며 북한에 대한 천추의 한이 맺힌 탈북민 우리는 현 정권의 비굴한 태도에 과연 우리의 신변을 맡겨도 되는지 의문이 든다고 성토들을 했습니다. 성토를 했어요. 계속해 이들은 윤 후보에게 탈북민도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 수령 독재에 저항한 탈북민들의 정체성을 찾아줄 것과 경계인 이방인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게 해줄 것을 요구하며 정권 교체를 위해 우리의 대통령이 되어달라고 한 목소리들을 냈습니다. 자, 이런 행사가 여의도에서 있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짚어볼 것은 이번 대선에서 탈북민들이 이렇게 절박하게 호소하는 이유는 뭘까? 그리고 그 의미는 어디에 있을까? 라는 점입니다. 나름 이런 평가를 해봤는데요. 이들이 거리로 뛰쳐나와 간절하게 정권 교체를 염원한 것은 첫째는 문재인 정부 오 년 기간 가진 정상회담 쇼로 독재자 김정은을 평화의 파트너, 친구로 미화해 안보의식을 무너뜨린 분노의 표출이며, 에, 두 번째는 자유를 찾아 대한민국으로 온 탈북민들의 자유의지, 탈북을 통해 수령독재에 저항한 저항의지가 짓밟힌 그것에 대한 항의의 표출이며, 에, 세 번째는 자신들이 직접 체험한 평화는 적과의 동침으로는 절대로 얻을 수 없다는 진리를 정권교체 의지를 통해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하며, 네 번째는 에, 탈북민들의 특정 집단의 정치 집단의 지지가 단순한 정치적 행위를 넘어 소수계층, 약자계층의 생존의 문제임을 대통령 후보자와 국민들에게 호소하기 위함이 아닐까 하는 평가를 내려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한국 사회에 은밀히 내재되어 있는 이방인의 경계를 넘어 대한민국 헌법이 정한 대한민국 헌법에 의한 탈북민도 대한민국 국민이다 임을 만방에 선언하는 역사의식과 같은 현대사적 현재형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굉장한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행사인데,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 선거철이 왔으니까 또 뭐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겠네라는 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생각하는 일반 생각과 정말 살고자 몸부림치고 생존하고자 몸부림치고자 하는 소수계층, 약자계층, 탈북민 계층들의 울부짖음입니다. 단순한 지지선언이 아니에요. 자, 오늘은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관련해 가지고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자에 대한 장엄한 지지선언식을 가진 삼만 이천 명 탈북민들의 행사 소식을 들여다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통일을 이루자. 이 겨울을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